최근 나혼자산다에서 마마무의 화사씨가 새로운 집을 공개했습니다. 화사의 새로운 집은 깔끔한 인테리어와 확 트인 테라스 조경으로 더욱 눈길을 끌었는데요. 기존에 살던 집은 위치나 동호수가 노출이 되어서 보안상 위험하여 새로운 보금자리로 옮겼다고 합니다. 화사는 먹는 음식이나 패션이 실검에도 오를 만큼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스타인데요. 이번에도 화사씨의 새로운 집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화사의 새 보금자리는 바로 옥수동 고급 빌라로 알려진 한남 포도빌인데요. 2017년 6월에 준공되어 총 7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옥수동에 위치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한남동 경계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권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또한 주변에 고급 빌라와 고급 주택들로 이루어져 있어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치안도 좋고 보안이 좋아 화사씨를 비롯한 연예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매매가는 58평 기준 20억 중반대로 알려져 있으며 94평 기준 매매가 27억, 전세 25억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특징은 복층형으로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구조와 위아래층 모두 테라스가 제공되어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실사용 면적이 약 69평으로 넓은 실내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총 방 개수 4개, 욕실 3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독일 명품 주방가구 라이히트 제품과 밀레 서브제로 등의 최고급 제품이 빌트인 되어 있다고 합니다. 1층에는 입주민 전용 게스트하우스가 운영하고 있어 지방이나 해외에서 지인이 방문하였을 때 숙박업소에 가지 않고 단지 내 게스트하우스에서 숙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스트하우스 역시 럭셔리하게 간단한 조리도구가 있는 부엌이 있고 빔 프로젝트, 와인셀러까지 겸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력을 겸비한 그룹 마마무에서 먹방 여신 화사까지 매 순간 인기몰이를 하는 그녀답게 이번 나혼자 산다에 나온 새로운 집과 리코더, 두부 유부 초밥까지 화제인데요. 앞으로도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